관내 공공도서관인 계룡도서관이 국토교통부에서 주관하는 이천이십삼 년 공공건축물 그린리모델링 공모사업에 선정돼 삼십구억 삼천만 원의 예산을 확보했습니다. 계룡도서관은 이천육 년에 준공되어 토요 영화 상영, 인형극 공연, 독서교실 등 다양한 도서관 프로그램을 제공하며 지난 십칠 년간 지역을 대표하는 문화공간이었습니다. 시는 고효율 냉난방장치, 고성능 창호교체, 내외부 단열보강 등 그린 리모델링 공사를 이천이십사 년까지 완료하여 시민에게 보다 쾌적한 문화공간을 제공할 계획입니다. 다음 소식입니다. 계룡시는 지난 삼십일 일 계룡시와 건양대학교 간 평생학습 활성화를 위한 관학협력협약을 체결했습니다. 이번 협약은 이천이십삼 년 계룡시가 평생학습도시로 신규 지정됨에 따라 건양대학교 평생교육 인프라와의 연계체계를 구축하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.
오늘 이런 기회를 통해서 어, 계룡시와 어, 건양대, 건양대와 계룡시가 상생 협력하면서 어, 계룡시의 평생학습의 큰 어, 전환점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.
시는 여러 가지 평생학습 사업을 적극 추진하고 있으며 특히 용도령 신중년 아카데미, 용도령 생태문화해설사 양성과정, 용도령 디지털 대학 사업을 건양대학 평생교육원에 위탁 운영할 예정으로 각 과정에 관심 있는 계룡시민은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. 계룡시는 지난 일 일 구월 직원 공감소통의 날 및 직장교육을 실시했습니다. 이날 행사에서는 모범 공무원을 대상으로 표창장을 수여하고 이응우 시장은 당부 말씀을 통해 계룡시 방문의 달 및 개청 이십 주년을 맞아 전국 노래자랑과 계룡 군문화축제 등 각종 다채로운 행사를 준비하고 있는 만큼 시의 특성을 반영한 다양하고 의미 있는 행사가 성공적으로 개최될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해 줄 것을 주문했습니다. 아울러 내년의 효율적 예산 편성을 위해 노력해 줄 것을 당부하며 민선 팔 기 시정 목표에 부합하는 시책을 발굴하여 적극 추진해 줄 것도 강조했습니다. 특히 추석 연휴를 맞아 공직기강 확립에 만전을 기해 줄 것과 추석 명절 종합대책 수립을 추진하여 시민과 방문객들이 불편함이 없도록 철저를 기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.
다음 소식입니다. 계룡시는 지난 이일 향적산 치유의 숲 야외 무대에서 향적산 치유의 숲 별빛음악회를 열었습니다. 계룡시 개청 이십 주년 및 구월과 시월 두 달간 운영되는 계룡시 방문의 달을 기념하기 위해 마련된 이날 음악회는 이 시장과 김범규 시의회 의장 및 시의원을 비롯해 시민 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. 행사는 국악연주와 더불어 다양한 클래식 공연을 선보였으며 시는 많은 인파가 운집하는 행사인 만큼 안전사고를 미연에 예방하기 위해 철저한 안전관리 대책을 마련했으며 모기 및 해충 방역은 물론 계룡소방서의 지원을 받아 구급차를 대기하는 등 안전대책에도 심혈을 기울여 행사를 성황리에 마쳤습니다. 다음 소식입니다. 지난 삼 일 시 개청 이십 주년을 기념하고 계룡 방문의 달을 홍보하기 위해 진행되는 전국 노래자랑 계룡시편 예심이 계룡문화예술의 전당에서 진행됐습니다. 백발이 성성한 어르신부터 초등학생까지 남녀노소를 구분하지 않고 이백팔십여 팀이 다양한 참가 사연으로 예심에 참여하였으며 시 관계자는 최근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에서도 오랜만에 찾아온 전국 노래자랑 계룡시편에 많은 시민들이 참여하여 웃음과 행복이 넘치는 시간을 꾸밀 수 있었다고 밝히며 이번 노래자랑에 참여해준 모든 시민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. 이상으로 계룡시정 뉴스를 마치겠습니다.